인절미 여기 안에 있네.
그니까.
인절미 이리 와. 이리 와.
그 안에 있어?
어, 이리 와, 인절미. 이리 와.
아, 속에 있구나.
어, 이리 와. 어, 너, 너, <laughs> 너는 인절미가 아니잖아, 너는.
구루마 속에.
너는 이름 없어. 아무개, 아무개. 일로 와, 인절미. 이리 와.
깐돌이!
어? 아니야, 아니야.
깐돌이로 지어.
얘들은 이름 지어주면 안 돼.
깜둥이 간, 깐돌이.
얘들 이름 지어주면은 분양 갈 때 이름 헷갈려서 안 돼. 인절미 일로 와, 일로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얼른 와, 얼른, 얼른 와. 일로 와. 이리 와, 인절미. 빨리 와. 빨리 와, 얼른 와. 얼른 와. 왜 이렇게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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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희들은 나중에 이제 주인 만나면 주인한테 이름 지어달라고 그러고, 어, 너희들은 아직 이름 있으면 안 되고, 여기 인절미만 이름 있어, 인절미만. 음, 너희들은 이름 인절미 아니야. 너희들은 <laughs> 음, 주인이 얼른 너희들 키워줄 주인이 와야 되는데, 어? 정해줘야 되는데 어떡하냐? 어? 너희들 다 못 키우는데, 어? <laughs> 응? 응? 그지? 응? 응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그지? <laughs> 아, 인절미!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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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. <laughs> 근데 못 놀아줘가지고 심심하지 너희들도. 어? 놀아줘야 되는데 못 놀아줘갖고. 어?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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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야, 물지마. <laughs> 물지마, 임마. 이 이빨이 이렇게 날카로워갖고 이거 어떻게 이거? 어? 이 갈아가지고 이거? 어? 어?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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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, 배 나는 집중 공략할 거야, 배를. 어? <laughs> 입 벌리지 마. <laughs>
동물도 좀 주들하고 놀아달라고.
어. 자꾸 쓰다듬어 줘야지 되는데, 어? 언제 이렇게 계속 쓰다듬어 줄 수가 없잖아, 이렇게. 어? 어? <laughs> 응, 됐어, 이제. 됐어, 됐어. 그만해, 이제 그만해. 그만해. 응? 잠자. 응. 응, 잠꼬대. 어? 응? 어. <laughs> 졌어? 응. 너 일로 와봐. 어디, 어디 얼굴 좀 보자. 어디. 어. 어, 졸려? 알았어, 자, 그럼 자. 응? 자는 거 깨웠어? 응? 자는 거 깨웠어? 응? <laughs> 응? 자는 거 깨웠어? 응? 아파 임마 너는. <laughs> 응? 자는 거 깨웠어? 응? 응? 너도 누워, 너 누워, 누워, 이거 누워. 마사지, 마사지, 어? 마사지, <laughs> 마사지, 마사지, 배 마사지 해줄게. 마사지, 어? 마사지. 야, 물지 마. 응? 누워봐, 이렇게. 둘이 누워, 둘이 누워. 고, 소, 손님들 누우세요. 어, 마사지. 배 마사지 해줄게요. 배 마사지. <laughs> 배 마사지 해줄게요. 배 마사지. <laughs> 배 마사지. 어? 배 마사지. <laughs> 어? 응? 마사지 중입니다. 마사지 중. 손님들 마사지 중입니다. 마사지. <laughs> 걔는 어떻게 저기 안에 들어가 있어서 못 만져주겠네? 이따가 또 만져줄게. 이따 만져줄게. 응. 이따가 만져줄게. 어디 갔어? 인절미? 인절미 너 일로 와. 인절미! 야, 너 인절미, 너 일로 와. 야! 괴롭히지 마! 너도 누워. 마사지 해줄게. 마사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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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사지. <laughs> 마사지, 마사지. 너 마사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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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마사지. 응? 나 잡수시오 이러고 있어? 어? 나 마사지. 응? <laughs> 됐다. 마사지 다 했다. 손님 끝났습니다. 마사지 끝났습니다. 마사지 끝났습니다. 이제 마사지 끝났습니다. <laughs> 음, 됐어 이제.